지난 연말 서울 은평구에서 제15기 행복공감봉사단의 마지막 봉사가 있었는데요. 봉사단장 김소연 씨를 포함 80명의 봉사단원들이 모였습니다.
오늘 행복공감봉사단은 총 80분의 봉사단원들과 함께 홍제동 개미마을에 사는 소외계층 주민들에게 연탄을 배달할 예정입니다. 겨울철 추위에 난방비 부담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연탄을 나눔으로써 따스한 겨울을 함께 선물하려고 합니다.
준비한 연탄은 총 2만 장, 그중 4,100장은 직접 배달해 전달했습니다.
자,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.
아, 네.
예, 어르신. 예, 예.
아유.
봉사를 통해서 어려운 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도 좋았지만은 봉사를 하면서 제 스스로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. 올 한 해도 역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이웃과 함께 나아가는 복권위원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.